자, 지금부터 세상에서 가장쉬운 허슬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왼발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왼발 박수, 오른발 박수, 오른발, 왼발, 왼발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왼발 박수 돌면서 오른발 박수, 오른쪽, 왼쪽, 왼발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왼발 박수, 오른발 박수, 오른쪽, 왼쪽, 왼발 나갈랑말랑, 나갈랑말랑, 왼발 박수 돌면서 오른발 박수, 오른쪽, 왼쪽, 왼발 나가고 들어오고, 왼발 나가고 들어오고, 왼발 박수 돌면서 오른발 박수, 오른쪽, 왼쪽, 왼발 나가고 들어오고, 왼발 나가고 들어오고, 왼발 박수 돌면서 오른발 박수, 오른쪽, 왼쪽, 왼발, 왼발, 왼발 박수, 오른발 박수, 오른쪽, 왼쪽, 왼발 나가고 들어오고, 왼발 나가고 들어오고, 왼발 박수 돌면서 오른발 박수. 끝났습니다. 예, 세상에서 가장쉬운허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